자, 녹화 들어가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이제 이 교과 과정이 바뀌면서 지금 지금 현재 수투의 과정이 미적분 원으로 이제 교과 과정이 바뀌는데 겸사겸사 녹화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그 정적분의 기하학적인 의미에서 곡선과 곡선이 둘러싸여져 있는 도형의 넓이를 여러분들이 해봤어요. 그렇지? 그래프 해가지고 교점 찾아가지고 윗 그래프에서 아래 그래프 빼준다라는 거 했죠. 자, 오늘 할 내용은 뭐냐면 어, 백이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자, 개념은 이백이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는 넓이 개념이 되는데, 이제 말 그대로 곡선이 이렇게 있어. 보통 이제 삼 차식, 우리가 보통 사 차식이나 삼 차식 그 정도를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에서 이 학년 과정에서 다루죠. 곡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접선이 있다라고 하면 이 곡선과 접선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도형의 넓이를 구해보겠다 이런 의미야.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봐보시면, 아, 이 도형 끝까지 이제 여러분 동영상을 끝까지 보셔야지 이쪽까지 여러분들 넓이 이 등분 하는 것까지 여러분들 그걸 하겠습니다. 넓이 꼭 이 등분이 아니라 비율까지 하는 그 부분까지 할 테니까. 그러면 지금까지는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면 곡선 두 개 주어지고 나서 식을 어떻게 했냐면 이 식하고 이 식 주어지고 나서 이 식과 이 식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다라고 하면 이하고 이의 연립에서 교점의 좌표를 찾아가지고 윗그래프에서 그 구간 내에서 윗그래프에서 아랫그래프 빼줘가지고 넓이 구하는 거, 그거 연습을 했어요. 그치? 그런데 이제 여기 접선의 방정식은 어려운 건 아니야. 여러분들 요것 위에 일 콤마 삼이라는 점이 있는데 그 점을 지나는 접선과 요 곡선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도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여기는 우리가 그 전에는 곡선 두 개, 식을 두 개 알려주고 했다라고 하면 여기 문제는 곡선이 있는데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서 연립해가지고 교점의 좌표를 찾아서 하라 이 말입니다. 이게 식 하나를 숨겨놓은 거야, 나름대로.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가지고, 요거 이해되니?
네.
연립해서 교점의 좌표를 찾아서 구간 정하세요 이런 의미야, 한마디로. 여기까지 이해되니 안 되니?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접선의 방정식 찾아내는 거 이제 알잖아. 이거 한번 미분 y prime 삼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됩니까? 그 위에 일 콤마 삼이라고 했으니까 일 집어넣어주면 기울기 얼마? 기울기 삼. 그 다음에 이하고 기울기 알고 있고 지난 한 점의 좌표 알고 있으니까 접선의 방정식. 자, 그러면 이제 접, 이 문제 하나 풀어주고 이 문제는 이렇게 푼다. 어차피 연산 문제니까 유형 개념만 잡겠습니다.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 찾아보면 L은 찾아보자. y 마이너스 삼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까?
네.
요거 이해됐나요? 그러면 여기 하면 어떻게 돼? y는 삼 엑스가 됩니까?
네.
자, 그러면 봐봐. 요놈하고 요놈하고. 자, 그러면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
자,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다. y는 삼 엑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일 콤마 삼에서 접한다라고 했네. 일일 때 삼이라는 점에서 접한다라고 했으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고 여기가 이가 되, 여기는 이가 되고 삼이 되면서 요렇게 지나면서 요렇게 이렇게 지난, 요렇게 요런 개념이다. 여기까지 되니 안 되니?
돼요.
자, 그러면 요 둘러싸여 있는 넓이를 찾아내세요. 이런 의미야.
네.
여기까지는 이해돼 안 돼?
돼요.
찬우야 이해됐어? 한번 들어봐봐. 그러면 이미 이 점의 좌표는 일이란 걸 알고 있잖아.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찾아야 되잖아. 그러면 어찌해야 될까? 연립. 얘하고 얘를 어찌해야 돼? x세제곱 더하기 이하고 삼 엑스하고 연립을 한다. 이제 조립제법 이용하면 좌표가 나오겠지.
네.
그럼 뭐 좌표가 선생님이 예로 들어볼게. 연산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니까 뭐 마이너스 이가 나왔다고 가정해 볼게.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지? 윗그래프에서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일까지 윗그래프에서 x세제곱 더하기 이 빼기 삼 엑스 dx 이렇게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안 되니?
돼요.
어려운 거 있어 없어? 다 우리가 알고 있던 내용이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항상 말하지만 수학자들이 여러분들한테 이 문제를 쉽게 풀라고 이렇게 접점의 좌표를 알고 있다라고 하면 이제 여러분 이거 연산해서 하시면 돼요. 수학자들이 공식을 알려놔, 저희 찾아놔 버렸어요. 이렇게 어떤 곡선이 있고 이렇게 이게 여기가 뭐 여기가 알파가 되고 아니 여기 베타라고 여기를 알파라고 놓는다라고 하면 공식에 여러분 수학자들이 어떤 공식을 찾아놨냐면 최고차항의 계수를 a라고 놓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 십이 요 넓이 공식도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 보시는 분들은 요걸 외워도 되고 외우지 못하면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공식을 알고 있으면 어쩐다? 빠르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쓰기 전에 뭐 이거 마지막 단계에서 이 공식을 써먹는 거죠. 어차피 이 알파하고 베, 알파하고 베타를 찾아내려면 어찌해야 돼? 접방 세우고 연립까지 들어가 줘야 돼요. 맨 마지막에 써먹는 공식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네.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알고 있으면 편하다라는 거고. 자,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그럼 여기 밑에 있는 문제도 한번 봐보자. 여기도 개념 봐볼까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일 위에 이 콤마 삼에서 접선과, 그러면 여기 봐봐. 여기는 하나가 더 있어. y축으로 둘러싸여져 있다고 하니까 그래프 여러분들 그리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면 이것도 봐자. y'은 얼마가 돼요? 이 엑스 집어넣어주니까 기울기 얼마가 돼?
사.
기울기가 사가 되죠. 그러면 이제 접방 한번 세워볼까? y 마이너스 삼은 사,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까? 그러면 이제 뭐가 돼요? 식 y는 사 엑스 마팔에다가 요 넘으니까 마이너스 오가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이거 맞죠? 그러면 여기 포물선이고 꼭지점의 좌표가 영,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래프 요렇게 돼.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요? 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자, 여기는 y절편이 마이너스 오가 됩니까? 그러니까 이, 잘 봐봐. 여기가 이, 삼이래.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접선, 접방이 이렇게 형성이 된다 이 말이야. 그럼 둘러싸여져 있는 넓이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이 말이죠. 이거 어떻게 찾으면 돼? 영에서부터 어디서부터?
이까지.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윗 그래프가 요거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아래 그래프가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어려운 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이렇게 접근하면 된다라는 건 이해되죠? 그래프를 그려줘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둘러싸여져 있는 도형의 넓이가 같다라고 나와 있거든. 여기 개념 한번 잡아보면요. 음, 음, 잠깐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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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차피 여기서부터 이렇게 봐봐. 여기 넓이를 에스 원이라고 하고 여기 넓이를 에스 투라고 하고 구간을 A, B, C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 여러분들 그 정적분 하세요라는 말과 둘러, 저기 넓이라는 말은 다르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뭐냐면 이 에스 원과 에스 투의 넓이가 같아. 그러면 만약 이게 에프엑스가 있다면 에프엑스에서 A에서 여기를 A, B, C 구간이라고 하면 A에서부터 C까지 에프엑스 정적분 처리하게 되면 뭐가 나올 것 같아?
영.
영이 나오죠. 왜 그럴까? 여기가 대수학적으로 오가 나왔다라고 하면 여긴 대수학적으로 뭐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걸 계산하게 되면 영이 나오게 되는 거야. 근데 넓이를 구하라고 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진짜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한 넓이의 몇 배? 두 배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근데 정적분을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간의 넓이는 뭐가 된다? 아니, 구간은 정적분하게 되면 영이 된다 이 말이야. 요거 이해되니 안 되니? 자, 여기까지 받아들이겠어? 호승아 이해되니? 오빠 이해됐어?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야. K가 일보다 크다라는 것에서 이 삼 차 방정식이 있는데 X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넓이가 같대. 그럼 우리는 알 수 있는 건 뭐 있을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에프엑스
영에서부터 영에서부터 K까지.
K.
그러니까 이거 그림 한번 그려줘 보고 할까요? 의미가 영, 일, 영, 일, K가 있는데 요렇게 있는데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가 어쩐다? 같다 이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어쩐다고? 인테그랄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K까지. 요걸 에프엑스라고 할까? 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k, dx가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이 말이야. 요거 이해되니 안 되니? 요거 이해됐어요? 그 k를 찾아내라 이런 의미야.
어려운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적분 다 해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전개해가지고 하시면 돼.
네.
어려운 건 없어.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문제들 좀 봐볼게요. 연산 문제니까 그 다음은 안 할게요. 이거 K 찾아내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야. 지금 영에서 사에서 이에이까지 있는데 봐봐. 영, 사, 이에이가 있는데 요렇게 했더니 여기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넓이가 어쩌더라? 같더라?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럼 어찌하면 된다고? 영에서부터 이에이까지 요 x, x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이에이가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 이런 의미야. 어떤 문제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저기 그 어디 하나만 더 봐볼까? 음, 어차피 책에 해놨는데요. 이백이십오 페이지 이백이십오 페이지 이백십구 번 한번 봐볼까요? 또 똑같아요. y는 k 마이너스 x하고 y는 k 마이너스 x하고 또 y는 또 뭐 있습니까? 아, 엑스케이 마이너스 x구나.
엑스케이
x k 마이너스 x하고
x 제곱 k 마이너스 x
x제곱 k 마이너스
x제곱
k 마이너스 x.
k 마이너스 x하고 이해됐지?
네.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넓이가 같다 그랬어. 여기 한번 봐볼까? 영하고 여기서는 뭐가 형성이 되지? k가 형성이 되지. 봐봐. 요걸 에프엑스라고 놓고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영하고 k가 있고요. 이차 함수고 위로 볼록하네? 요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됐지?
네.
자, 여기는 어떻게 되죠? 영에서 접하고 삼 차식이고 뚫고 나가면서 이해됐어요? 이렇게 나가면서 k 이렇게 되겠습니까?
반대로 가야 된다.
아, 음수가 되겠네.
네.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겠나요?
네.
요거 이해돼 안 돼?
네요.
이렇게 돼 있죠?
네.
요거 받아들이겠죠? 영에서 k에서 이해됐지?
네.
음수니까 아래로 이렇게 되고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그 넓이가 이등분이 됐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 넓이하고 어쩐다 이 말이야. 여기 밑에 있는 이 노랑 넓이가 어쩐다. 같다 이 말이 되겠습니까?
네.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네.
그러면 우린 이거 어떻게 찾아주면 될까? 영에서부터 k까지 요 그래프 k 마이너스 x의 절반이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음.
여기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의 절반이 어디가 되겠어? 영에서부터 k까지 x의 제곱 k 마이너스 x가 되겠죠.
네.
요거 이해되니 안 되니?
네요.
요렇게 식 세워주면 돼. 이제 어려운 거 있어?
없어요.
가, 이 상원이 어려운 거 있어? 영국이 휘야 어려운 거 있어? 자, 여기 문제 한 번만 볼까요? 자, 요렇게 그래프가 있는데 요 그래프가 이제 여기 점의 좌표, 여기 점의 좌표는 어딘지는 모르겠어. 이해됐지? 그랬는데 문제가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여기를 A라고 놓고 여기를 B라고 놓고 여기가 얼마가 된다? 일 대 이가 된대. 자, 그런데 여기 이차함수잖아. 그러면 여기를 선생님이 좀 그림을 좀 크게 그려볼게. 크게 그려보면 요렇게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이 꼭지점에 요 A는 뭔지 이 점의 좌표도 이 점의 좌표도 모르겠어요. 그렇잖아. 이 A, A를 모르니까. 그러면 어찌해야 될까? 이 꼭지점의 X좌표가 얘가 삼이 된다라는 건 아시겠니? 요건 이해돼 안 돼?
돼요.
요건 이해됐어?
네.
도현아 정신 차려야 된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어쩐다 이 말이야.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는 어쩐다 이 말이야.
일 대
일 대 일이 된대. 그리고 여기 넓이하고 원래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는 어떻게 되지?
같아요.
같아요. 근데 여기가 일 대 이가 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는 어찌해야 된다?
네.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를 어떻게 처리하면 되겠어? 이, 저, 이 함수식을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삼까지 적분 처리하게 되면 뭐가 된다?
영. 영.
영이 된다 이 말이야. 요거 이해돼 안 돼? 요 small a를 몰라도 그래서 영에서부터 삼까지 뭐가 됩니까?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a가 뭐가 된다?
영.
영이 된다 라는 거 해주면 돼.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이게 정적분에서 여러분 다 이제 적분은 다 연산 문제가 되는데 연산 문제가 되는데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좀 잘 안 그리려고 하는데 그래프만 잘 그리게 되면 문제는 쉽게 풀립니다. 다시 한번 여기 이 공식 여러분들 조금 알고 계세요. 알겠지?
예.
우리가 접선의 그 방정식 할 때도 다 배웠던 공식이야.
예.
오케이?
네.
자, 여러분들 요거 정도. 그래서 지금 문제를 이백이십오 쪽 지금 문제 풀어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미적분 원이었습니다. 어, 동영상 끝나. 끝! 구독하셔야 돼. <laughs>
종이 좀.